안녕하세요, 시엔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Debian 리눅스를 설치해 보겠습니다. distrowatch.com 페이지 방문 순위를 보면 5위, 5위, 6위, 지난 한 달간 방문 순위는 7위네요. Debian 리눅스입니다. Debian 리눅스는 초창기에 만들어진 리눅스 중에 하나고요. 우분투의 기반이 되는 리눅스입니다. 굉장히 많은 프로그램 패키지가 있습니다. 홈페이지는 www.debian.org. 작년에 Debian 10 배포판이 나왔습니다. 보면 배포판 업데이트가 좀 오래 걸리기는 하네요. Debian 리눅스를 검색합니다. Debian 링크를 클릭합니다. 여기서 CD, USB, ISO Images 링크를 클릭합니다. Download CD, DVD Images using HTTP 링크를 클릭하고요. 밑으로 쭉 내려서 Korea Mirror Site HTTP 링크를 클릭합니다. 여기서 Current AMD64 ISO DVD Debian 10.5.0 DVD 1 ISO 파일을 다운로드 받습니다. Save. 다운로드 속도는 10메가 이상 나오네요. 다운로드가 완료됐으면 VirtualBox를 실행합니다. 새로 만들기. 이름은 Debian 10. 자동으로 인식을 하네요. 다음. 메모리는 4기가. 다음. 만들기. 전문가 모드. 디스크는 30기가. 동적 할당으로 만들기. 설정에 가서 시스템, 프로세서, 프로세서 개수는 4개로 하고요. 디스플레이, 비디오 메모리는 최대로 하고 그래픽 컨트롤러는 VBox SVGA로 바꾸겠습니다. 저장소, 저장장치, 광학 드라이브의 디스크 파일 선택, Debian 10.5 이미지 파일을 선택합니다. 확인. 가상머신을 시작합니다. Graphical Install로 설치합니다. 언어 선택에 쭉 내려서 한국어를 선택하고요. Continue, 대한민국, 계속. 키보드 설정 한국어, 계속. 호스트 이름은 Debian 10으로 하겠습니다. 계속. 도메인 이름은 그냥 넘어가고요. 계속. 루트 암호를 설정하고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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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동 디스크 전체 사용으로 계속하면 알아서 설치를 진행하고요. 저는 수동으로 진행하겠습니다. 계속. 여기서 30기가 디스크를 선택하고요. 계속. 빈 파티션을 새로 만드시겠습니까? 예. 계속. 남은 공간 클릭하고 계속. 새 파티션 만들기 계속.
1기가로 계속, 주 파티션 계속, 시작 계속, 용도는 ext4, mount 위치 클릭하고 계속, 슬래시 boot 계속, 부팅 가능 flag 선택하고 계속, 부팅 가능 flag가 켜기로 변경된 것을 확인합니다. 파티션 준비를 마쳤습니다. 클릭 계속. 이게 파티션 설정이 좀 귀찮기는 합니다. 다시 남은 공간 선택하고 계속, 새 파티션 만들기 4기가 계속, 주 파티션 계속, 시작, 용도를 선택하고 계속, swap 영역으로 바꿉니다. 계속, 파티션 준비를 마쳤습니다. 계속, 남은 공간 계속, 새 파티션 만들기 max로 설정하고요. 계속, 주 파티션 계속, ext4 mount 위치 슬래시 파티션 준비를 마쳤습니다. 계속, 설정된 내용을 확인하고요. 파티션 나누기를 마치고 바뀐 사항을 디스크에 쓰기 선택 계속, 바뀐 점을 디스크에 쓰시겠습니까? 예. 계속. 이렇게 설치가 진행됩니다. 아니요로 넘어갑니다. 아니요 계속. 여기도 아니요. 소프트웨어 선택해서 그놈 선택하고 프린트 서버는 필요 없고 원격 접속을 위해서 SSH 서버를 선택합니다. 계속. GRUB bootloader 설치는 예로 계속. DVSDA를 선택하고 계속합니다. 디스크는 빠져 있네요. 계속. 부팅이 완료됐으면 로그인을 하고요. 네, 이렇게 Debian 설치가 완료됐습니다. 설치가 완료된 다음에 현재 활동 language를 검색해서 지역 및 언어, 여기서 입력 소스에 플러스를 클릭해서 한국어를 클릭하고 한국어 한글을 추가합니다. 추가. 한국어 한글을 위로 올려주고요. 그리고 로그아웃 했다가 다시 로그인합니다. 그러면 한글 입력이 가능합니다. 텍스트 편집기를 클릭해서 Shift space 키를 눌러서 한영 전환이 가능합니다. 다시 Shift space 키를 눌러서 영문 입력이 가능합니다.
패키지 업데이트를 하면 허가가 거부되었다고 나오는데요. Sudo로 하게 되면 진행이 안됩니다. 아예 그냥 root로 변경하고 apt update가 가능하고요. 지금 기본 repository가 cdrom으로 돼 있어서 업데이트가 안되고요. source list 파일에서 cdrom 부분을 주석 처리하고요. 밑으로 내려서 이 두 라인의 주석을 빼고 한 줄을 카피해서 업데이트 부분을 삭제합니다. 파일을 저장하고요. 다시 업데이트를 하면 업데이트가 진행됩니다. 스크린 패치를 설치해서 OS 정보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Debian 10의 Buster 커널은 4.19네요. bash 버전은 5.0.3. 네, 이렇게 간단히 Debian을 설치해 봤습니다. 리누스 토발즈가 Debian 리눅스 설치가 너무 어려워서 사용하지 않는다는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요. 예전에는 설치가 좀 까다로웠는데 graphical install로 설치를 해보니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습니다. 많이 쉬워졌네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